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 할인 5위입니다. 홈플래닛 QC 3.0 36W 2포트 고속충전기는 두 기기를 동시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안전하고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가성비도 훌륭해 추천드립니다. 4위입니다. 홈플래닛 20W 2포트 PD 고속충전기는 작고 가벼우며 동시에 두 기기를 충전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빠른 충전 속도와 안전한 사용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요이치 USB QC 2.0 아답터는 고속 충전과 낮은 발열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만족스러운 충전 속도와 품질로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요이치 USB 고속 충전 아답터는 안정성과 내구성이 뛰어나며 고속 충전을 지원해 매우 유용합니다. 두 개가 포함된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 장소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신지모루 OPD 25W GaN 듀얼포트 PPS 초고속 PD 충전기는 작고 가벼우면서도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하고 안전 기능도 갖추었습니다. 가성비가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